클럽을 잡고 타석에 오른다. 볼이 올라오면 힘껏 샷을 날린다. 나는 이 샷이 내 미래를 바꿀 거라 믿는다. 이른 아침 찾은 한 골프 연습장. 제작진은 이곳에서 한창 연습에 열중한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다. 바로 한지민 프로다.
안녕하세요. G투어를 뛰고 있는 한지민이라고 합니다. 골프는 중학교 1학년 말에 시작을 해서 2학년 때 딱 선수 등록했던 것 같아요.
21살 한지민에게 골프는 청소년기부터 함께한 친구이자 인생의 전부다. 골프와의 첫 만남은 아주 작은 우연에서 시작되었다.
키는 좀 작고 몸이 좀 약간 뚱뚱했을 때인데 골프를 하게 된 계기도 아버지가 <laughs> 골프하니까 살이 잘 빠진다고 저를 유혹하셔가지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진짜 똑딱이라고 그냥 연습장 가서 통통 치는 것밖에 안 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거 하나 치는 게 너무 스트레스가 풀려서 그래서 저는 기억에 남아요. 제가 쳤던 타석이랑 쳤던 클럽이랑, 클럽 7번 아이언 쳤으니까 그거랑 이제 제가 그날 뭐 입고 갔었는지도 좀 기억이 날 정도로 되게 재밌었어요, 그날은. 그냥 볼을 똑바로 보고 세게 치라고, 대신 이 삼각형을 유지해서 세게 치라고 그러셔서 이 삼각형을 유지해가지고 정말 시계추 치듯 세게 쳤거든요. 세게 치다 보니까 이게 볼 치는 소리도 있지만 앞에 천막 맞는 소리가 땅땅 나다 보니까 그거에 약간 좀 스트레스가 풀려서 그래서 저는 기억이 나요.
운동을 좋아했었지만 쉽게 질리는 성격 탓에 골프도 좀 하다 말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치면 칠수록 골프에 흥미가 생겼다.
이게 너무 재밌다, 이게 너무 안 질린다 해서 그러면 아버지가 이제 선택을 해라. 선수를 할래, 취미를 할래. 지금 선택해야 아빠가 내년에 등록을 할 거다 하셔서 그럼 전 선수하겠습니다. 그래서 밥 먹다가 이제 정말 다음 연도에 선수 등록하시고 여기까지 왔죠.
운동선수 출신이었던 아버지는 지민이를 직접 가르치기로 결심했다. 중학교 2학년, 본격적인 훈련을 시작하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아버지와 연습장에 나가기 시작했다.
저 든든한 지원군이셨고 약간 무서운 코치님이셨어요. 한번 이제 운동을 시작했으니 제대로 해봐라 하셔서 연습장 와서 꼭 연습을 해야 됐고 장난은 이제 최대한 안 치고 딱 쉬는 타이밍도 정해져 있고 타석에서 최대한 안 내려왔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놀러 갈 때도 저는 그냥 안 돼요, 전 볼 쳐야 됩니다 하면서 연습을 했고요.
코치이자 매니저이자 정신적 지주로 늘 함께하던 아버지는 아주 엄격하게 지민이를 훈련시켰다. 당시 같은 연습장에서 훈련했던 우원식 프로의 기억에도 생생히 남아있다.
지민이 중학교 2학년 때, 네, 15살이다 중2. 그때 봤죠. 그때 옆에서 제가 연습을 못했어요. 눈치가 보여가지고 좀 앞에 가가지고 <laughs> 타석한 저기 앞쪽으로 옮겨가지고 어렸을 때 제가 연습하고 많이 어렸어요. 저한테는 되게 상냥하신데 딸한테는 되게 무섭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맨날 어렸을 때 보면 뛰어다니고 있고 연습장 주변 그게 워밍업이라고. 지금도 그렇고 추운데 나서 맨날 혼자 연습하고 있고 제일 일찍 나오고. 네. 습관이 밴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아버지 엄하셨으니까.
연습장 밖에선 친구 같지만 자신을 위해 훈련만큼은 엄격하게 한다는 걸 알았던 지민이는 군말 없이 아버지를 좇았다. 존경하는 아버지를 닮고 싶은 마음에 그립 쥐는 법도 아버지의 방식을 따라했다.
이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잡는데 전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잡으셨었거든요. 네, 이렇게 잡으면 손목을 좀 쓴다고, 오른손목을 좀 많이 쓸 거라고 하셔서 전 딱 그 중간으로 잡겠다 그래서 이렇게 잡게 됐어요.
아버지에게 배운 기본기는 골프 선수 한지민의 밑바탕이 되었다.
원래 아버지도 티칭 프로 자격증 가지고 계세요. 네, 그래서 이제 저를 알려주셨었는데 아무래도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티칭 프로 자격증이 한계는 있다 보니까 프로님한테 저를 따로 보낸 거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 배운 게 원래 기본에 깔려서 들어가는데 제가 처음에 배운 게 아버지한테 배운 거고 그 부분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 새벽 6시. 이른 아침부터 지민이가 헬스클럽을 찾았다. 체력이 바탕이 되어야 골프 실력도 향상된다고 생각해 아침마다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전체적으로 축이 잘 안 잡힌다고 하셔서 좀 견고하게 잡아야 되고.
그 신경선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그래서 운동을 옆쪽 면 강화하는 운동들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선 좀 풀고 해볼게요. 그대로 엎드려 주시고요. 종아리 좀 어때요? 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풀었어요, 그냥.
운동을 시작하기 전 뭉친 근육부터 풀기로 했다.
손 옆으로 해주세요.
피로가 쌓인 근육을 마사지하는 과정에서 따라오는 고통이 썩 달갑진 않지만 꼭 참아본다.
조금이라도 더 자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고 더 나은 미래를 그리며 땀 흘리는 지금의 노력이 언젠간 큰 자산이 되어 돌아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고된 운동 사이 잠깐 쉴 틈이 생겼다.
힘든 거 70이랑 재밌는 거 30이.
진선 씨 하고 그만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있긴 한데 운동은 가끔 이제 웨이트는 좀 이걸 왜 하고 있나 <laughs> 싶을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도움이 되니까 다시 이제 한 정신 차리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제 미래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음, 음.
사실 지민이는 작년 7월 허리 부상을 당했었다. 당시 2달이나 운동을 쉬어야 할 정도로 정도가 심했던 터라 경기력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더 신경 쓰는 눈치다.
허리 부상 때문에 중량 드는 운동은 거의 최소화로 하고 제일 필요한 근육들만 활성화를 시키고 있고요. 운동을 할 때 끝까지 본인이 가진 역량보다 더 계속 넘으려고 계속 노력해 주시는 점이 제가 더 열심히 하게끔 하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마지막 순서인 유산소 운동까지 박차를 가하다 보니 어느새 날이 밝았다. 새벽 시간을 부지런히 보낸 것 같아 마음이 편안해진다. 2시간이 넘는 운동이 끝나고 출근하느라 바쁜 사람들 틈에 지민이도 끼었다. 버스를 타고 골프 연습장으로 가기 위해서다.
출근하는 기분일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은 비슷해요. 연습장으로 출근한다 생각하고 다녀가지고 아버지가 아빠가 일이 바쁘면 너를 못 데려다 줄 수 있으니까 혼자 다니는 것도 하라고 하셔서 항상 그냥 낮에는 혼자 다니게 하시고 밤쯤에는 항상 저 데리러 오시거나 아니면 어두워질 때쯤에 저 연습 어떻게 하나 이렇게 항상 보러 오시면서 데리고 가요.
오늘도 같은 버스에 탔다. 골프 연습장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1시간. 버스에서 내려 골프 연습장으로 걸어가는 길. 인도가 따로 없어 찻길 옆으로 요령껏 걸어가야 한다. 위험천만해 보이지만 지민이에겐 일상이다.
이 길 말고는 없어요?
뒷길은 있는데 그 길이나 이 길이 다 똑같아서 <laughs>
이 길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익숙해져서 저는 상관없어요. <laughs>
가끔가다 이제 밤에 딱 필이 딱 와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고 싶은 날이 있거든요. 그런 날에는 연습을 더 못하니까 그게 좀 아쉽죠. 최대한 연습장에서 차를 가지고 계신 아시는 분을 어떻게 말씀을 드려서 부탁을 하면 같이 그때까지 있다가 연습을 하다가 좀 내려가기도 하는데, 정말 그게 안 되는 경우에는 진짜 아쉽게 그냥 집에 가기도 하고
운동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뒤에 차 조심하세요.
마음껏 연습을 할 수도 편하게 다닐 수도 없는 현실이지만 지민이는 열악하다 생각해 본 적 없다. 어렸을 때부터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고되게 연습해왔던 터라 이런 일은 익숙하기만 하다.
저희 집이 그렇게 되게 엄청 여유 있던 집은 아니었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힘들어지고 하면서 아버지가 이제 그만할래라는 얘기도 많이 하셨었는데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했고, 그러면 아예 시합을 다 뛰지 말고 골라 나가보자 하셔가지고 저는 돈이 최대한으로 안 들어가게끔 다녔었던 것 같아요. 동네 연습장 다니면서 이제 다니다 보니까 학생이 한두 명씩 생기고 그러다 아카데미 생기고 또 그렇게 다니다가 또 아카데미가 해체되고 또 다른 데 다른 연습장 찾아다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찾아다녔었어요.
요즘 지민이는 12월에 열릴 WGTOUR 시즌 마지막 대회를 앞두고 한창 연습 중이다. 2년 전부터 함께해온 김정아 프로는 지민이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고 있다.
이게 자꾸 홀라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네.
다르지? 너는 이렇게 있지?
네. 네.
이렇게 와야지.
뒤쪽으로.
뒤쪽이 아니야. 어깨가 가는 거야.
금세 지적받은 걸 고쳐낸다.
이렇게 들어가. 완전 소리 나는 각인데?
소리 엄청 좋은데요?
두 사람은 어떻게 인연이 닿았을까?
얘도 조금 덜 간 것 같아.
연습하는 모습 보고 사실은 이제 제가 관심을 가졌었고 노력하는 모습 보고 사실 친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친해지게 된 것보단 친해지려고 노력을 했던 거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코치로, 함께 WGTOUR 경기를 다니는 동료로, 고민을 터놓을 수 있는 선배로 김정아 프로는 지민이 곁을 든든히 지키고 있다.
추워, 추워.
선생님, 정리하면 될까요? 네, 정리할게요.
오늘은 연습을 빨리 마무리 지었다. 경기 전 특별히 갈 곳이 있기 때문이다. 가는 길에 꽃도 한 다발 샀다. 누구를 만나러 가기에 이렇게 신경을 쓰는 걸까?
안녕히 계세요.
지민이가 향한 곳은 파주에 자리한 추모의 숲. 이곳에 계신 아버지를 뵈러 왔다. 사실 아버지는 3년 전 지민이가 18살이었던 당시 지병으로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셨다. 오랜만에 만나러 온 아버지께 인사를 올린다. 언제부턴가 골프를 하다가 힘이 들거나 시합 앞두고 긴장될 때면 아버지께 찾아와 마음을 다잡곤 했었다. 부상을 입은 뒤 성적 부진으로 마음고생이 심했던 만큼 오늘따라 아버지께 하고 싶은 말이 많다.
여기 온 것만으로도 사실 좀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근데 자주 못 오니까 죄송할 뿐이고
그리운 아버지가 잠들어 계신 나무 앞에서 지민이는 말없이 한참을 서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기 전 아버지의 명패를 손으로 쓸어본다. 아쉬움에 발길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
딸이 많이 사랑해요. 조만간 또 올게요. 꿈에 좀 나와주세요.
아버지와의 만남이 지민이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길 바라본다. 지민이의 집 한쪽에는 그동안 받았던 상들이 진열되어 있다. 꾸준한 노력이 맺은 결실이다.
고등학교 2학년 때 상을 좀 많이 받았어요. 고2, 고3 때.
음.
그때 좀.
처음 수상했던 게 그건 뭐예요?
처음에 받은 상이 우승 트로피여서 주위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전혀 기대하지 않고 참여했었던 대회였는데 덜컥 우승을 거머쥐었다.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 찾아온 우승. 당시 기분은 어땠을까?
그냥 얼떨떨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승자여서 시상식에 참여를 한 건데 저는 꼭 남 축하해주러 온 것 마냥 그냥 아무런 기분이 없었거든요.
문득 아버지와 함께했었던 지난 추억이 생각났는지 눈시울이 붉어진다.
죄송해요.
골프를 만나게 하고 가르쳐주신 아버지. 지민이에게 아버지의 빈자리는 여전히 크기만 하다. 방 한켠에 세워진 낡은 골프백도 아버지와의 추억이 서려 있는 소중한 물건이다.
전주훈련을 장학생이 돼가지고 한번 갔었었거든요. 네, 그때 아버지가 저한테 용돈을 챙겨주셨었는데 거의 그 용돈을 안 썼던 것 같아요. 그 돈 가지고 네 백을 바꾸자 하셔가지고 그때 막 둘이 차 안에서 막 핸드폰으로 백 알아보던 게 계속 아른아른거려가지고.
아버지의 손때가 남아있는 골프백. 수리가 필요하지만 고치지 못하고 방 한쪽에 보관하고 있는 중이다.
AS 자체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을 교환을 해줘야 된다고 그러길래 얘를 교환할 순 없어가지고 그럼 그냥 AS 안 받겠다고 <laughs> 그때 그랬죠. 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가세도 기울어졌다. 지민이는 가족들에게 부담이 되기 싫어 골프를 그만두는 것을 고민했다. 그동안 키워왔었던 꿈을 포기하려 한 것이다.
운동을 안 하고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공부를 해서 일이라도 해야 되나 했었는데 어머니가 이제 그건 아버지가 바라지 않으실 거라고도 말도 해주셨었고.
이를 계기로 혼자만의 힘으로 골프를 하기로 결심했다. 그날 저녁 스크린 골프 연습장을 찾았다. 지민이는 3년 전 WGTOUR에 입문했다.
WG투어는 스스로 돈을 벌어 골프를 해야 하는 지민이에게 돌파구가 되었다.
스크린에 대한 의미가 저한테는 좀 큽니다. 초반에는 뭐 알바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그게 전혀 골프에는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사람을 지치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골프를 하면서 내가 내 시합 비용을 벌면서 골프 안 질리게 연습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결론이 딱 저한테는 G투어였거든요. G투어도 그렇고 스크린 골프가 없었으면 저는 아마 골프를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G투어로 인해서 제가 계획을 세웠고 혼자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도 제가 1년 계획을 처음 세운 게 G투어로 인해서 세운 거고 아마 저는 G투어가 없었으면 골프 자체를 접하지 계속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WGTOUR. 시즌 마지막 대회에 대비하기 위해 예정된 시합 코스인 더 플레이어스 GC 맵을 쳐보기로 했다.
오늘의 목표는 5 under, 5 under, 5 under, 5 under.
연습 목표를 되뇌이며 흐트러진 머리를 정돈해본다. 연습도 실전처럼 심혈을 기울여 첫 샷을 날린다. 허리 부상으로 부진했던 만큼 이번 대회에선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기에 샷 하나라도 허투루 칠 수 없다. 연습 중간중간 노트를 살펴보며 자신만의 그린 공략법을 연구해 나간다. 타수를 줄이기 위해 코스별로 공략법을 분석해 놓은 노트에는 그동안 노력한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정교한 샷이 요구되는 코스를 찬찬히 풀어나가는 지민이. 대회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쉬지 않고 연습을 거듭한다. 이번 대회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는 무엇일까?
목표는 항상 시합은 우승이고요. 예상 성적은 저는 항상 top 10 안에 들고 싶은데 챔피언십이다 보니까 이번 시합만큼은 top 5 안에 들고 싶습니다. 네.
드디어 경기 날이 밝았다. 이른 아침부터 경기장에는 대회 출전을 준비하기 위해 모여든 선수들로 북적인다.
선수들 사이에서 막내격인 지민이는 경기장에 도착하자마자 선배들에게 인사부터 한다.
상당히 밝고 착해요. <laughs> 귀여운 동생. <laughs> G투어의 마스코트? <laughs>
같은 조에 배정된 선수들과 대화를 하며 긴장을 풀다 잠시 경기장 밖으로 나왔다. 걱정하는 어머니께 연락을 하기 위해서다.
통화는 안 하고 문자만 했어요.
왜?
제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
너무 아침이 이르기도 하고 제가 시합 전에 전화하면 또 흔들릴까 봐 <laughs> 그냥 문자만 따다다다다.
홀로 다니는 경기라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지만 멀리서 지켜보며 응원해주는 가족과 주고받은 메시지를 보며 외로움을 달래본다. 함께 경기에 출전한 김정아 프로가 지민이의 경기 준비를 돕기 위해 찾아왔다. 센서를 점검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며 마지막까지 꼼꼼히 조언해준다. 아직 경험이 부족한 지민이를 위한 김정아 프로만의 배려다.
연습할 때는 안 그러는데 이제 올 때마다 이제 항상 다 부모님들이랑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있었는데 이제는 뭐 익숙해요. 익숙하고 오히려 뭐 그런 거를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
다행이네.
그러니까 올해 시합을 필드를 갔을 때 또 살짝 이제 아버지랑 갔던 길이거나 휴게소거나 뭐 코스 뭐 이럴 때 여기 이랬었는데 이런 거 있었는데 자기 플레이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걸 더 의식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더 신경을 많이 썼었어요.
음, 음,
모든 준비를 마치고 김정아 프로와 얘기하며 경기 시작을 기다려본다.
나도 저기 하나 걸리고 싶다. 걸어.
아직 WG 투어에서 우승 경험이 없는 지민이. 언젠가 우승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라 기대해본다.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었다. 첫 샷을 위해 타석에 올라간다. 지민이의 장점은 장타. 가장 떨리는 첫 샷에서 장기를 살려야 한다. 첫 샷을 실수하지 않고 시작하더니 퍼팅까지 깔끔하게 성공해냈다. 연습할 때처럼 술술 잘 풀리는 경기에 지민이는 더 자신감 있게 샷을 날린다. 과연 이번 대회에서 바람대로 첫 우승을 이뤄낼 수 있을까?
경기가 끝나고 열린 시상식.
네. 트로피, 그리고 꽃다발과 우승상을 2천만
지민이는 공동 9위로 아쉽게 경기를 마무리했다.
아쉽죠. 매 경기마다 좀 아쉬운 게 있는 것 같고 솔직히 우승을 해도 저는 아쉬울 것 같아요. 충분히 줄일 수도 있었는데 못 줄인 부분도 많이 좀 아쉽고 그것 또한 멘탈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느낀 게 있다 보니까 다시 연습장 가서 연습할 때는 마인드를 조금 더 바꿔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 조금 더 발전한 모습으로 시합장을 와야죠. 네, 내년에 우승할 때 꼭 와주세요. <laughs> 내년에 우승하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지민이는 WGTOUR 대회에서 그토록 바라던 우승을 당당히 차지했다. G투어 입문 3년 만에 올린 쾌거였다.
조금 더 큰 선수가 돼서 프로도 따고 이제 투어 생활도 하면서 우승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 같은 친구들한테, 저같이 이제 환경이 좀 힘들었던 친구들한테 조금이나마 이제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특유의 씩씩함과 긍정적인 성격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한지민 프로. 더 큰 선수로 성장해 당당히 꿈을 이뤄나가길 기대해본다.